지루하다. 힘들다. 괴롭다. 포기하고 싶다. 지금 이 포기로 인해서 나중에 내가 후회하진 않을까. 가끔 사람들이 이제 저를 보고 선생님 원래 처음부터 이렇게 강하셨나요? 라고 이야기를 해요. 예, 저는 정말 솔직하게 그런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너무 부끄러워요. 저 외에 다른 유튜버 분들만 봐도 엄청나신 분들이 수두룩한데 저는 전혀 강한 게 아닙니다. 뭐 UDT라서 강하다, 인자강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. 누구나 포기하지 않고 노력하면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해요. 200kg으로 스쿼트를 하는 사람이 대단한 것이 아니라 이 UDT라서 대단한 것이 아니라 그것들을 이루기까지 포기하지 않고 버틴 것, 그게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. 이 고릴라가 200kg을 든다고 신기한 것이 아닌 것처럼 누군가 태어나서부터 강한 근력을 가지고 있지만 그렇지 못한 이가 그곳까지 도달하는 것이 훨씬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. 저도 맨 처음 운동했을 때 40kg 스쿼트도 힘들었고 UDT 훈련 당시 정말 죽을 뻔했습니다. 남과 비교하지 말고 발전하기 전에 나와 비교를 할 것. 당신이 동경하는 누군가도 누군가를 동경합니다. 이 모두가 당신과 누군가를 비교하려고 하고 당신이 조바심이 나더라도 천천히 그리고 오래 가십시오. 그게 강한 겁니다. 이제 UDT 훈련 교육에 50m 잠영평가가 있어요. 이 시험을 통과를 이제 못하면 퇴교를 해야 되는데 제가 태어나서 50m 잠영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. 뭐 밖에서 수영을 제대로 배워본 적도 없고 그냥 정신력으로 해야 되는 상황이지. 이 창문이 열린 한겨울의 수중훈련장. 이게 물속에서 숨 참기나 잠영을 하다 보면 이 contraction이라고 해서 호흡 충동이 오는데 이 막 복부가 꿀렁꿀렁 거리고 이 어깨가 들썩이고 이 숨을 쉬고 싶은 그 욕망이 이 머리 끝까지 차오르는 거야. 근데 그 호흡 충동, 그 contraction을 얼마나 참고 오래 버티느냐에 따라서 내가 이 시험을 통과할 수 있고 못할 수 있고가 결정난다는 거죠. 포기하면 안 돼요. 포기하면 되는 거야 그냥. 포기하고 싶다고 느껴질 때 포기하지 마십시오. 포기할까라고 생각될 때 생각하지 마십시오. 이 생각하는 순간 그 충동은 급속도로 확산됩니다. 이루지 못할 것 같을 때 계속 나아가십시오. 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포기한 게 아니라 포기했기 때문에 할 수 없었던 거야. 그 사람들이 너한테 할 수 없다고 할 때 그 병신들이 대체 누구인데, 그 병신들이 너가 해낼 수 없다고 할 때 믿지 마. 너는 끈기를 가져야 돼. 할 수 있어.
너는 할 수 있어. 시작도 해보기 전에 미리 포기하지 마세요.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해보고 그때도 안 될 때, 그때 마음을 편히 내려놓으세요. 그러니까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해보기 전에 포기하지 마십시오. 할 수 있습니다.